자, 시작하시죠. 2025년 연대 모의논술 문제를 몇 개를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문제를 읽으시고 그 사이에 자, 각각의 꼭지점을 A, B, C, D라 하고 A, B, C, D라 하고 정사각형이에요. 길이가 1. 그래서 얘를 원점으로 잡을게요. 1, 얘는 0, 1. 그 다음에 얘는 1, 0, 1, 0, 1. 얘는 1, 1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내부의 점에서 AP에서 PP1. 근데 이제 어떤 점 P에서 내린, 어떤 점 P에서 내린, AB에 내린, BC에 내린, BC에 내린 수선의 길이 얘가 P1이고, 그 다음에 P에서 CD에 내린 얘가 P2네요. 그죠? 그래서 형태를 보면 AP의 값은 얘가 원점이면 얘가 XY라 하면, 그래서 얘는 지금 X는 1이란 식이고 얘는 Y는 1이란 직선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따지면 여기서까지 거리와 여기서까지 거리가 같다 이런 뜻이네. 그래서 포물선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식으로 만들면 어쨌든 식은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 값은 square root 값은 이 값은 x-1의 절대값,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더, 그 다음에 AP의 값과 PP2, 그래서 루트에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값은 이 값은 y-1의 절대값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위의 식과 밑에 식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제곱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1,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얘는 y제곱 마이너스 2y 더하기 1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정리하고 나면 그렇게 복잡한 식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y제곱은 마이너스 2배의 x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 포물선, 그 다음에 x제곱은 얘는 마이너스 2배의 y 마이너스 2분의 1 이러한 포물선이 돼요. 이러한 포물선이니까 둘러싸인 영역이니까, 그래서 형태로 따지면 뭐 그래서 별 문제가 없겠네. 그래서 얘는 이제 x가 0이면 y가 1 나오나요? 그래서 형태로 보면 얘는 이러한 형태가 되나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오는 거. 그 다음에 이쪽은 다시 이쪽은 다시 이러한 형태가 되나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되겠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 그래서 이 영역을 구하라는 거네. 그래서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얘는 포물선의 면적, 포물선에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구하는 건데 얘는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과 그 다음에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 이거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의 면적 구하는 거예요. Y는 x와 만나는 그래프죠. 둘은 역함수 관계에 있어요. 그래서 y는 x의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을 구해서 두 배 하면 되겠네. 그래서 이만큼에 대해서 y는 x하고 y는 x하고 만나는 점, 그래서 x제곱 빼기 더하기 2x, 그 다음에 y는 x하고 만나는 점 x는 1 해서 만들면 이런 모양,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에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값이야. 그래서 범위는 제로부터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까지. 그래서 그때 y 값은 1 마이너스 x, 그래서 1 마이너스 x 제곱을 이렇게 적분한 거, 이거에서 다시 빼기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값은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값, 높이의 값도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값, 이거 정리해서 빼는 값이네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하면 이 값을 다 정리한 거. 앞에는 그래서 앞에는 이거를 나중에 다시 두 배 해야 되죠. 그래서 얘를 전체의 두 배를 다시 해야 되네, 그죠? 두 배를 다시 해서 만든 값이 얼마인가 하면 3분의 4 루트 2. 계산은 마저 해보십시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와요. 얘가 문제 1번이 됐어요. 문제 1번은 그냥 포물선에 둘러싸인 영역 구하는 거라서 특별한 건 없네요. 연대논술 이 정도 나오면 그래도 뭐 다 가죠, 다. 자, 그 다음에 단답형 2번인데 문제가 단답형이니까 마음대로 잘 풀으라는 뜻이겠지. 식 전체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서 얘기를 해요. 여기서 자, n은 1부터 10까지. 얘가 an 값을 구하래. An을 바로 대입할게요. M은 m부터 10까지. M의 세제곱에 m 더하기 1값, 그 다음에 m 더하기 2값, 이거 분의 m 더하기 2n 마이너스 1 이러한 모양이거든요. M과 n이 같이 있으니까 이제 굉장히 복잡한 식이 됐어요. 그래서 순서를 잘 주의 깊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m의 범위를 볼게요. M의 범위는 n부터 얼마까지? M부터 10까지. 그리고 n의 범위는 얼마부터? 1부터 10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역을 이제 잘 스캔을 해야 돼요. 지금처럼 스캔하는 방법을 잘 생각하세요. 자, 얘가 n이야. M. 얘가 m이고 얘가 n이라고 할게요. 그럼 m과 n이 같은 직선은 여기 있으니까 지금 문제는 m과 n이 둘 다 이렇게까지 움직일 텐데 여기가 10이라고 정해둘게요. 그러면 m이 n부터 10까지야. N부터 10까지 이렇게 움직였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얘가 m이 움직였어요. 이 m이 움직이는 범위를 만들고 그 상태에서 n을 움직이는 거니까 n이 작은 값부터 이렇게 움직이면 전체 영역을 스캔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범위는 이 범위예요. 순서를 바꾸기 위해서는 잘 범위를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요번에는 이 영역을 이렇게 먼저 범위를 만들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이것은 n의 범위는 얼마부터 1부터 얼마까지 m까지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m의 값을 얼마부터 1부터 10까지 움직이면 그 영역이 똑같은 영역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똑같은 영역으로 이렇게 만들면 같은 영역을 방향을 바꿔서 스캔하는 방향을 바꾼 거예요. 그럼 이 문제가 어떻게 달라지겠어요? 이 문제가 n부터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N은 1부터 m까지가 됐어요. 그 다음에 m은 1부터 10까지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래서 m의 세제곱에 m 더하기 1 곱하기 m 더하기 2 분의 이만큼 분의 1 곱하기 m 더하기 2n 마이너스 1 이러한 영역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는 n에 대해서는 상수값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네. M은 1부터 이제 10까지. 얘는 m의 세제곱에 m 더하기 1 곱하기 m 더하기 2가 됐어요. 2가 되고 이 뒤에 거를 n에 대해서 얘를 이제 계산을 하죠. 그래서 얘는 m 곱하기 여기는 m이 한 번 더 있어요. 그죠? 그래서 m-1 곱하기 여기는 m까지가 있고 더하기 2n 곱하기 그래서 2분의 m의 m 더하기 1까지 이렇게 붙는 거죠. 이렇게 계산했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정리되고 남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m은 1부터 무한까지가 되고 위에 값이 여기가 뭐냐면 얘는 m의 제곱 빼기 m 더하기 m의 제곱 더하기 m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사라지는 거지. 그래서 위에가 2m의 제곱이 남고 밑에는 m의 세제곱에 m 더하기 1 남고 그 다음에 m 더하기 2만 남는 거라. 그래서 얘가 정리하면 시그마 m은 1부터 10까지에 얘는 m의 m 더하기 1 분의 1 분의 1. 그래서 이렇게 약분되면 여기 m밖에 안 남잖아요. 그지? 그래서 요거 분의 1, 그 다음에 빼기 m 더하기 1 곱하기 m 더하기 2 분의 이렇게 1이 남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얘를 계산하는 게 답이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이제 1 대입한 거 1 곱하기 2분의 1 요거 남고 맨 끝에 거 11 곱하기 12분의 1 요거 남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돼요. 엄청 심플하죠? 근데 이제 얘를 하는 방법이 되게 중요해요. 얘를 하는 방법. 그래서 2분의 1 빼기 얘는 132분의 1이 되고 단답형 문제니까 답을 끝까지 내야겠다. 그지? 그래서 132분의 얘가 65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얘가 1, 2번 풀인데 2번 풀이가 훨씬 더 중요하네요. 그죠? 그래서 순서 바꾸는 거 되게 중요한데 그림 그려서 하시면 별 문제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